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예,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려 보이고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하는데 봄날씨에 봄바람인가 생각하고 지내야 안 되겠습니까? 예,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풀어놨디로 같이 안 노네요, 놈들이. 어제 밤에는 우리 탄우가 탄수하고 좀 다퉜거든요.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다퉜습니다. 그런데 제가 빨리 와서 말려가지고 상처는 없습니다, 보니까. 네. 우리 여기도 가을하고 금모가 이래 아직까지는 예, 아무 그것도 없지만은 둘이가 저래 장난을 잘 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 영상에는 잘 안 나오지만은 제가 이래 안에서 CCTV를 보면은 둘이 장난 시기 칩니다. 이놈들 둘이. 어이구, 우리 그 뭐야, 우리 가을하고 일로 와보지. 옳지, 이 자식 봐. 우리 가을에도 여봐. 가을아, 어이구, 요놈 봐라. 응? 우리 금모하고 가을에는 잘 다투는 게 없는데 보면은 탄우하고 탄수에는 조금 다투는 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랑이 될지 안 될지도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으르렁거리고 저럽니다. 요놈의 자식들이. 아직은 아닐 듯한데 냄새 맡는 걸로 봐가지고는 조금 그런 뭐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아따, 장난 잘 친다. 우리 탄수에는 뭔가 조금 느낌이 있었는데 저놈이 목줄이 없으니까 도망을 가서 붙잡아가지고 확인이 안 됩니다. 가을하고 우리 요도 연락 잘 되겠죠. 예, 전화 와가지고 새로 연결하겠습니다. 예, 거래처에서, 예, 가스 주문이 급하게 와가지고 잠시 연결을 끊었었습니다. 예, 이렇게 장난을 잘 칩니다. 우리 강철이하고 황호도 한 밥그릇에 밥을 또 먹어도 안 싸우네요. 이놈들 둘이는. 원래 이래 다툼을 하는데 둘이가 한 밥그릇에 저래 먹어도 안 싸워요. 같이 저래 다정하게 먹고 이럽니다. <laughs> 탄우야, 탄우 일로 올라봐. 일로 올라봐. 옳지. 탄우도 올라오고 탄순이도 올라봐. 옳지. <laughs> 놈들이 어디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두는 거죠 뭐. 마음대로 안 됩니다. 원래 시기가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렇다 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. 왜? 야, 장난 너무 시기 치면 안 돼. 그 뭐야, 장난 시기 치면 안 돼. <laughs> 놈 자식이 장난 많이 칠게 변을 보내요. 요렇게 강철이하고 황호는 한 밥그릇에도 잘 먹습니다. 안 싸우고. <laughs> 저렇게 안 싸우고 있으면 좋은데 뭔가 모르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지 으르렁댈 때가 있습니다. 예. 다시 황호는 지 밥그릇에 저 사료가 있는데도 저래 저어가서 저래 먹어요. 밤에 혹시 문을 닫아 놓고 잠가 놓으면은 배고플까봐 제가 저렇게 사료를 넣어 놓습니다. 예, 일요일날 아침이라서 조용합니다, 지금. 탄우야, 어젯밤에 왜 싸웠어? 응? 싸우면 안 돼. 알았지? <laughs> 요렇게 해서, 예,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